일단 그럼 1학년 코레우스 유닛이 노래를 부르면 안 되니까 딴딴딴으로 맞출게요.
네. 딴딴딴 하다가 실수로 나올 수 있으니까.
네. 네.
파란 하늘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. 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. 네. 이런 자석춤이라는 게 있고요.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 안무는 2학년 저희 아기르테스 유닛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파란 하늘 불러드릴게요. 아니에요. 여기에는 또 엑시 언니가 또 맞춘 노래가 있어요.
네.
네.
네, 포인트 안무 이름은 오목조목 춤이고요.
네, 맞습니다.
한번 보여드릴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. 네, 이런 춤입니다.
와, 박수 부탁드릴게요. 또 이어지는 춤이요.
네, 하나 더 있어요. 하나. 네.
애님리온 유닛은요. 저희는 파란 하늘로 하겠습니다.
파란 하늘. 네, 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.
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. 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근데.